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십구 년째 컴파일 인생하고 있는 고싱이형입니다. 자, 오늘 고고싱의 하루는 그래픽카드의 선택을 조금 더 편하게 해드리고자 모니터 해상도별 사용 목적, 그래픽카드에 조금 더 이렇게 포커스를 맞춰서 이 컨텐츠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픽카드는 제조사별 디자인이라든지 온도, 소음 등 뭐 이런 것들의 특징들이 나눠지게 되는데요. 고장이 났을 때 뭔가 그래픽카드에 문제가 예상이 되는데 센터로 가거나 했을 때 테스트조차도 잘 안 해주는, 이런 소통이 안 되는 그런 수입사들을 접하게 되면 진짜 굉장히 답답해집니다. 자, 그리고 또 말씀드리는 부분이 바로 가격입니다. 제조사가 좀 업력이 짧아서 아직 이 자리를 잘 못 잡은 그런 모델이거나 이슈로 인해서 노이즈가 좀 있어서 사람들로 인해 꺼려지는 그런 제품들을 제외하고 하다 보면 바로 여기서 접하게 되는 제품이 펠릿 회사 제품, 어, 제품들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었었는데 하필이면 이때 이엠텍이 이렇게 또, 아이고 감사합니다. 유료 광고 마크를 붙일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면 뭡니까? 해상도마다 어느 정도 정해진 그래픽카드가 있습니다. 근데 좀 보시면 제가 이렇게 조금 되게 많이 뭉뚱거려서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이 살짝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 중간쯤에 이렇게 딱 껴져 있는 이런 애매한 포지션의 그런 프레임이 나온 경우도 종종 있다 이 말이죠. 예를 들면 그림자 효과를 넣는다든지 날씨 효과 이런 것들 아시잖아요. 프레임이 조금 더 나오거나 프레임이 조금 말도 안 되게 조금 떨어지거나 막 이런 경우들이 조금 있습니다. 반대로 어떤 옵션을 켜게 되면 있잖아요, 프레임이 많이 나오게 되는 이런 디엘에스에스라든지 프레임을 올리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한참 또 들을 때는 좀 이해가 잘 되고 그런 게 있다는 건 알겠는데 막상 들으면 또 뭔가 굉장히 또 새로운 듯한 그런 느낌이 조금 들 거예요. 간단하게 살짝 설명드리면, 자, upscaling 기술입니다. 낮은 해상도의 게임 화면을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고해상도로 변환을 하여서 게임 성능을 조금 이렇게 올리고요, 이미지 품질을 향상시켜서 프레임을 조금 더 올리는 어, 이런 기술입니다. 관련 옵션들이 몇몇 가지 있긴 한데요.
Ray Reconstruction이라고 하는 기능은 알티엑스에서 나오게 되는 광원 효과를 에이아이 기반의 광선 재구성 decoding하는 기능으로 좀 더 높은 품질의 ray tracing이 적용된 이미지를 생성하는 기술입니다. 디엘에이에이는 원본과 비교해보시면 자글자글하게 계단 형식으로 보이는 것이 좀 더 자연스럽게 표현되는 부분이 확인이 되실 텐데요. 이 부분이 한번 보이면 진짜 계속 보이게 굉장히 거슬리게 됩니다. 인물 쪽에 머리 쪽에 효과가 넘어가면 더 확연히 이렇게 느낌이 느껴지고요. 멈추면 원본의 수염 부분에 노이즈까지 이렇게 낀 듯한 이런 느낌까지 느껴집니다. 디엘에스에스 기능의 프레임이 정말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사이버펑크 예시로 평균 프레임이 많이 올라간 수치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텔라 블레이드 시네마틱 벤치 결과입니다. 이 역시 프레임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었고요. 세 번째는 포르자 호라이즌입니다. 게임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꽤나 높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디엘에스에스 Super Resolution이라는 이런 기능이 있는데 낮은 해상도의 입력을 받아서 높은 그런 해상도로 출력하여서 프레임을 올리는 그런 기술이라든지 지포스 그래픽카드에서 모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오천 번대 그래픽카드에서 사용이 가능한 디엘에스에스 포가 출시를 하면서 더욱더 프레임을 많이 뻥튀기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몇몇 기능들은 사천 번대, 삼천 번대에서도 충분히 다 기능이 해당이 되고요. 이 오천 번대만 되는 디엘에스에스 포 이 기능 함께 잘 사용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천 번대를 사셨던 분들 꼭 오천 번대를 또 사셔야겠다. 그죠? <laughs> 또 이렇게 막 이상한 댓글 이렇게 달아라. 어? 제가 말씀드린 이 효과는 최대한 여러분들 옵션 타협해서 원하시는 퍼포먼스 프레임들 잘 이득하셨으면 해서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두 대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비슷한 성향으로 두 대를 구매를 하셨는데 참 이게 재밌어요. 이쪽에 있는 컴퓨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이렇게 견적이 나가서 총 금액 요렇게 나오게 됐고요. 음, 요쪽 컴퓨터 여기서부터 어, 요렇게 요렇게 견적이 나갔습니다. 가격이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죠. 어, 이쪽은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 게임용 끝판에다가 작업용 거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육오 케이에프 인텔의 작업용으로 가성비 진짜 킹왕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이 지금 나갔습니다.
요번 오천 번대 블랙의 아키텍처 성능 발전으로 에이아이 관련 기술 발전이 있었는데 영상 편집의 프리뷰 렌더링 속도가 증가했고요. 에이아이를 통한 여러 작업 분야가 늘어나는 상황이라 지포스 오천 번대 그래픽카드 선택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단순 영상 편집 부분만 말씀드렸는데 다른 타 프로그램들까지 적용돼가는 상황을 모두 고려해 봤을 땐 이 부분을 고려 안 할 수 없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 영상을 실제로 예, 지금 제가 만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에이아이에 대한 그런 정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없긴 한데 가깝게 뭔가 이루어져 있는 게 있더라고요. 지금 보면 프리미어 프로가 요 파일과 요 파일 더 이상 여기서 늘어나지 않은 어, 파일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 지금 보시면 여기 최신 버전을 올리시게 되면 에이아이 생성형 확장형 도구라고, 그래서 요걸 클릭해서 어, 요 부분을 지금 조금 한번 늘려 볼게요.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어, 실생활에서 실제로 지금 생성을 하고 있는 요런 상황이에요. 어떤 프로그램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추후에 어떤 방식으로 에이아이가 적용될지 모르거든요. 이 작업을 사용을 하시려면 그래픽카드 블랙웰을 사용하시면 조금 더 빠른 성능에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기술뿐 아니라 기존 경쟁사 동급 그래픽카드와 비교도 해봤는데 기존 그래픽카드의 프리뷰에서는 랜덤한 지점을 클릭했을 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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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 정도의 delay가 느껴졌고 오공육공 Ti 그래픽카드로 변경하니까 실시간까지는 아니지만 기존 프리뷰보다 훨씬 더 원활해졌습니다. 푸프에서의 그래픽 렌더링이 그래픽카드와 좀 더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기존 그래픽카드는 십사 분 사십이 초, 변경한 오공육공 Ti 제품으로는 십일 분 오십삼 초로 조금 더 짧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둘의 씨피유 성능 차이는 각각 보니까 싱글 멀티 게이밍에서 이십 퍼센트 왔다 갔다, 예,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제 게임을 같이 조금 하시는 분인 것 같고 작업용 머신 가성비로 진짜 괜찮게 그렇게 컴퓨터 견적을 뽑아 가신 것 같아요. 인텔의 이백육십오 케이 같은 경우에는 가격 대비 성능 비율로 따지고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아쉬운 게 십사 세대 일사칠 케이 요 제품보다 게이밍 성능이 조금 후퇴됐다라는 약간 요런 단점. 뭐 그렇다고 해서 이백육십오 케이가 게임이 아예 안 되거나 막 그런 건 아니고 그래픽카드랑 이렇게 상호작용하는 게 어, 떨어진다. 요 재밌는 상황이 뭐냐면 요 친구도 지금 요 버튼으로 이렇게 컨트롤이 되는 어, 요런 허브가 들어가졌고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 잘만의 피 오십, 어, 이 친구도 안에 허브가 있어서 이렇게 버튼으로 엘이디를 컨트롤 할 수 있다는 점. 자, 이제 그래픽카드 얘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 펠릿 오공칠공 Ti 게이밍 프로 S 버전이 이렇게 지금 나왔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공육공 Ti 인피니티 쓰리 십육 기가 제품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육십급에서는 이렇게 팔 핀 전원을 사용을 하고요. 칠십급 이상에서는 십이 볼트 하이 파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공육공 Ti인데도 불구하고 팔백오십 와트를 이렇게 선택을 하셨어요. 이유는 추후에 그래픽카드만 딱 변경을 했을 때 파워가 발목을 잡아서 파워까지 함께 또 교환하게 되는 약간 그런 불상사를 막고 싶다. 팔백오십 와트. 둘 다 작업용으로 이렇게 컴퓨터를 뽑으셨는데 둘의 가격이 두 배 차이가 나는 게 재밌기도 했고, 첫 번째로 둘 다 똑같은 그래픽카드 십육 기가를 선택을 하셨는데 어, 이쪽은 진짜 완전 가성비 킹의 어, 요런, 이쪽 같은 경우에는 아 모르겠고 그냥 어, 게임도 조금 잘 되고 작업 능력도 좀 많이 출중하게 들어간 요렇게 잡았다라는 점. 자, 일단 오늘 컴퓨터 소개시켜드릴 견적입니다. 풀에이치디에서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선호할 만한 그런 가격대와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는 컴퓨터 견적 되겠습니다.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풀에이치디에서 가장 많이 사람들이 선호하게 되는 칠천오백 에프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구천육백 쪽으로 가셔도 칠천오백 에프로 가셔도 여기 함께 들어간 싱글 타워만 넣으시면 충분히 다 부합이 되는 상황이고, 견적에서 씨피유만 갈아 끼셔도 조드도 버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엠에스아이 비 육오공 엠 에이라는 저희가 가장 추천드리는 그런 메인보드가 함께 탑재가 됐습니다. 이 보드 같은 경우에는 와이파이 모델과 일반 모델 두 가지 제품이 함께 존재를 하는데요. 그래서 와이파이 모델을 조금 이렇게 추천드리는 게 조금 이례적으로 이상하게 느껴지는 어, 그런 괴리감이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한 번 쓰시잖아요. 와이파이가 없는 모델을 찾으시는 분들은 한 번밖에 쓰시는 분은 거의 없다고 봐. 전원부 방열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출중히 잘 들어가 있고, 구십팔 엑스 쓰리디를 이 보드에다가 붙여서 테스트도 함께 겸비할 정도로 전원부가 함께 사용이 가능한 그럴 정도의 보드니까요. 안심하시고 어, 안심 스테이크 드시듯이 어, 함께 견적에 넣으셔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신작 케이스 다크플래시의 디에스 오백이라는 제품이 들어갔는데요. 위쪽에 있는 엘이디 버튼으로 약간 울렁거림, 어, 요 표현과 아예 끌 수 있는 이런 효과까지 함께 동반이 되는 그런 케이스 특징 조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의 꽃입니다. 펠리사의 오공육공 듀얼, 뒤에 이엠텍이라는 어, 요 멘트가 함께 붙게 되고요. 펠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다른 이름으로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가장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부분은 에이에스입니다. 이엠텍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저희가 판매하는 어, 몇몇 그 회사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 회사들 안에서 굉장히 상급 개념의 에이에스 출중한 그런 회사로 여러분들에게 인지가 많이 되고 있을 거라는 거. 그래픽카드 회사들 중에서 굉장히 많은 유통사들이 있는데 그 유통사들 중에서도 굉장히 좋은 호평을 받고 있는 그런 그래픽 회사라는 거. 여러분 그래픽카드마다 해상도별 사용하는 구간 저희가 이렇게 조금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공육공은 그렇습니다. 풀에이치디 구간에서 컴퓨터를 사용하신다면 게이밍 모니터 이상급에서 가동이 가능하다는 거. 어, 물론 그 안에선 옵션 타입이 조금 필요하실 수도 있어요.
자, 오늘은 구월 이십일입니다. 영상과 괴리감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좀 미리미리 영상을 <laughs> 찍어놔야 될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고요. 들어간 씨피유는 구십팔 엑스 쓰리디, 공랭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그런 씨피유이지만 그래픽카드에 들어가는 전력량 자체가 굉장히 조금 있다 보니까 여기서 나오는 발열량까지 어느 정도 해소를 한다면 수냉 쪽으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요즘 트렌드이긴 해요. 오공팔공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 이렇게 잡으셔서 어, 플레이를 하시, 게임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큐에이치디 고주사율 쪽을 선택을 하시기 위해서 오공팔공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거의 보통 게임용으로 선택하시는 분들은 오공팔공에다가 플러스 칠십팔 엑스 쓰리디, 뭐 작업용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구오공 엑스 쓰리디, 다양하게 엑스 쓰리디가 들어가는 모델들을 선택을 하시긴 합니다. 엑스 쓰리디 모델들이 발열량이 그렇게 많지 않고 전력량 자체가 그리 많이 높지 않다 보니 팔백오십 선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오공팔공 같은 경우에는 최대 전력량이 삼백육십 와트 정도 지금 먹게 되고요. 씨피유에서 먹게 되는 전력량이 보통 한 백에서 왔다 갔다 어, 해봐야 사백 와트. 메인보드 안에 자체적으로 돌릴 수 있는 어, 이런 것들, 메모리도 에스에스디도 뭐 전력을 조금 먹다 보니까 쿨러 이런 것들도 조금 돌려야 되잖아요. 이런 걸 거의 보통 우리가 백 와트를 잡습니다. 그러면 총 다 해봐야 오백육십 와트 정도, 팔백오십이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전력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전력량이 조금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충분히 될 만한 상황이긴 합니다. 어, 상황에 따라서는 유에스비라든지 장치가 연결되는 것들이 조금 많아서 조금 더 높게 파워 전력량을 잡으신다. 사실 올라가는 건 괜찮아요. 될 수 있으면 뭐 천 정도까지만 마무리를 해주시면 굉장히 조금 좋지 않나 싶습니다. 오공팔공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에서 실제 사람들이 조금 많이 구매를 한다.
사양은 이렇게 출고가 됐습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정통 게임용 컴퓨터, 다른 말로 오락기 정석이죠. 구천육백 요 조합에다가 오공칠공이 딱 붙어지면서 가격 대비 성능 비율로 굉장히 괜찮은 이백만 원 넘지 않는 선에서, 예, 오늘 들어간 그래픽카드는 펠리사의 오공칠공 제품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인피니티 쓰리 요 제품이 탑재가 됐습니다. 메인보드 하단 부분에 슬롯 자체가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 막 이런 걸로 해서 생각들을 하시고, 어, 근데 요 그래픽카드의 최대 장점은 two slot이라는 거, 아래쪽 패널 부분에 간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딱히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점 장점이 되겠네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two slot이면서도 특이하게 삼 팬 제품이라는 거, 뭐 특징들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유일무이하게 얘만 그런 건 아니지만 오공칠공 같은 경우에는 최상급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셨을 때 진입 장벽이 더블유큐에이치디 정도까지 옵션 타협을 하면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점, 카드 가격 대비 효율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조금 괜찮구나. 저희한테 질문들도 많이 하시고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죠. 지갑이 허락하면 칠십 티아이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라고 이렇게 많이 말씀드리곤 합니다. 오공칠공 같은 경우에는 뭐 칠오공이 맞다, 어, 칠백이 맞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들 많이 하시긴 하는데, 저는 에이엠디 씨피유가 들어갔다면 칠백 와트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서 뭐 이런 많은 것들에 대한 진입장벽이 조금 많이 낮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 어, 싱글 타워와 듀얼 타워의 가격 차이가 어, 조금 많이 없어서 이렇게 변경했다는 거, 어, 그런 것도 한번 얘기해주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네요. 어, 게임용으로 굉장히 밸런스가 좋은 이런 제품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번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 감기 때문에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어, 또 텐션이 떨어졌다는 점 여러분들 자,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